아!
When it hurts like this,
잭스면 뭐다? 유성 리븐이다.
First Blood.
저들은 도를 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는 좋아. 우리 카오스는 손해일 줄 몰라도 나는 좋아요.
대의를
투도란. 잭스로 투도란 가는 애는 또 처음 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섬세한 플레이. 섬세한 플레이.
학살 중
섬세한 플레이. 유성의 정신을 못 차리지.
폭력은 승리는
잭스 상대로 유성 리븐에서 져본 적 한 번도 없어 나는. 저 믿고 잭스 상대로 유성 리븐 해보세요. 진짜 진짜 단 한 판도 져본 적 없습니다. 질 수가 없어요. 리븐 유성 들면 잭스한테. 내가 봤을 때 요무 불클 라위 이렇게 가야 돼.
너무 많은 죽음.
삼 코어 때 라위 안 가면 잭스 궁 그 못 들어. 어차피 정복자 들어도 잭스한테 사이드는 못 이겨요. 잭스 사이드를 이기려고 하지 말고 라인전에 아예 힘을 다 실어버리세요. 라인전도 지금 애매해진 상태에서 잭스 상대로 그 리븐을 하면 안 돼. 정복자 할 거면. 물론 정복자 들고 이기면 모르겠지만 잘하는 잭스 만나면 만날수록 정복자 들고 잭스 이기기 힘들어요. 아예 라인전에서 발라버린다는 생각을 하세요.
제압되었습니다.
아, 니달리 왜 이렇게 세냐 이거? 나 이거 한 번이라도 죽으면 안 되는데? 아니, 니달리 너무 센 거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홉을 먹는 게 이득. 템은 무조건 일 코어 차이 나야 돼요. 잭스가 트포 뽑았을 때 용호 불크를 들고 있어야 됩니다. 리븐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아름답고
제압되었습니다.
너무 아름답고 fucking beautiful. 아, 죄송합니다. 흥분하면 영어가 나와서. 아, 네. 제가 영국에서 유학을 좀 다녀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영어를 영국식으로 하는 편이에요. What ability one ability mean rune? 어, Riven should go Comet versus Jax. Conquer can't win Jax. Build Comet and kill him. 아, ability 더블유 쓰리
적을 처치.
더블유 쓰리 max Q and E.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말이 되냐 이게?
학살 중입니다.
이걸 뺄게 왜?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Trash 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Trash 팀.
아, 근데 이거, 아, 이거 나 플래시 왜 썼지? 플래시 쓰면 안 됐는데. 나 왜 썼을까, 플래시를. 아,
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Triple kill, double kill.
내가 만들었다. 안 끝날 텐데? 하나 더 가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뭔 개. 야, 카이사 용 안 오냐? 이건 이기지 않냐? 그걸 왜 끌려? 이기지, 이건 이기지. 예, 이건 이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면 지랄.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면 말 안됨.
도저히
지면 말 안됨.
제압되었습니다.
말이 돼버리네, 이게. 응. 아!
제압되었습니다.
잭스 일 대일 왜 질 거 같냐, 나? 장담을 못하겠는데? 삼 코인데 사 코인데 내가 쫄아야 돼? 질 거 같냐? 잭스한테.
싸움이 기다리고 있어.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갓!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하는 짓거리야, 파이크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아, 이걸 한타로 가야 된다고? 잭스랑 템이 지금 삼 코어 차인데? 한타는 솔직히 반반이라 나는 한타 하는 것보다 그냥 확실하게 운영을 하고 싶은데. 그냥 이게 사이드 밀고 막으러 왔을 때 바로 먹으면 되거든. 적팀 최소 두 명 이상 와야 되니까. 얘네도 알고 있을걸? 그래서 지금 바론 안 치고 자꾸 시간만 끄는 거잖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합니다.
이게 맞는 판단이에요. 이게 운영이에요. 억제기 하나 밀고 이제 바론 먹고 top 깎고, 이게 운영. 이러고 제가 bottom 가서 이제 minion 모아주면서 상대를 몰아내고 사용을 챙겨주는, 이것이 그림입니다. 너무 먹히는데 이거 끝내야 돼. 이러면 끝내자, 끝내자, 끝, 끝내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상대가 이렇게 집을 다 막으러 왔으면, 아 근데 다 막으러 왔죠? 이러면 용 안 가니까 킬 타줘도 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top 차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Carry. 이게 top 차이. 잭스 게임 시작부터 끝까지 아무것도 못하죠. 맨날 밥 먹듯이 하는 거를 또, 어? 처음 본 것처럼 또 뭐 놀라고 그래. 딜량 일 등.